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오늘은 마그네슘이 남성분에게 특히 중요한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음, 마그네슘은 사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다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남성에게 왜 중요한가 한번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마그네슘의 기본적인 어떤 사용처는, 효능은 많이 아실 겁니다. 혈관을 이완시켜주고, 리뷰어들이 항상 하는 말, 뭐 삼백 가지의 화학 반응에 반응하고 여러 가지 대사 화학 반응에서 사용되는데 그 중에서도 성인병 예방이나 혈관, 그리고 뭐 두뇌 건강, 그 다음에 인슐린 저항성, 이런 등등등등 여러 중요한 데 사용이 되고요. 특히 요즘과 같이 칼슘이 과잉이 돼 있을 때, 칼슘 흡수량이 과잉이라기보다는 칼슘과 마그네슘 비율상 칼슘이 상대적으로 과잉인 시대에 마그네슘의 중요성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보통 성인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부족하다고 하죠. 데이터마다 좀 상이하겠지만 제가 본 데이터에서는 그렇게 나와 있고, 비타민 디 쓰리 다음으로 많이 부족할 수 있는 그런 미량 원소라고 생각합니다. 되게 중요합니다. 마그네슘이 왜 남성분에게 더 중요하냐? 제가 일단은 되게 많이 <laughs> 느꼈던 거는 일 번, 남성분들 중에서 다혈질에다가 막 갑자기 흥분하고 이런 분들이 좀 빈도가 더 높은 것 같다는 느낌도 들어요. 그런 분들에게 효과적인 게 마그네슘이었거든요. 과도하게 흥분하고 과도하게 뭔가 항진이 돼 있는 <laughs> 이런 분, 남성분들이 많았는데, 이런 분들에게 어, 뭐가 좋냐라고 이제 상담 의뢰가 많이 들어오면 저는 항상 추천드리는 게, 어, 마그네슘과 레시틴을 추천드렸거든요. 마그네슘은 천연 이완제, 그리고 천연적인 어떤 신경 안정제 이런 역할을 해주는 거라는 건 잘 아실 겁니다. 레시틴도 부교감 쪽에 항진되어 있는 신경물질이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주시면은 막 스트레스를 받고 막 다혈질에다가 막 잠 못 자고 막 약간 들떠 있고 이런 분들에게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영양제 조합이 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남성분들이 이렇게 과항진되고 공격적인 성향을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에게 더 적합한 이유가 이제 마그네슘이라고 생각해요. 이 번, 테스토스테론의 농도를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을, 어, 그럼 여성분들은 이걸 복용하면 남성성이 강조가 되나요? 그건 아니라고 하고요. 그냥 남성분들 한해서 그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 합성을 촉진시키고 활성형으로 전환을 촉진시켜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마그네슘을 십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 그러니까 육십 킬로그램이면 육백 밀리리터를 투여했다고 해요. 그랬을 때 테스토스테론의 레벨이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고 해요. 사 주 정도 측정을 해보, 뒤에 측정을 해봤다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다고 하고, 그리고 뭐 제트엠에이라고 해서 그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드시는 아연, 마그네슘, 그 피리독신이 들어가 있는 그 영양제인데, 이거를 이것을 투여했을 때도 비슷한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뭐 마그네슘도 그렇고 아연도 그렇고 비타민 B군도 마찬가지고 에너지 대사, 그 다음에 어, 남자의 어떤 호르몬 생성을 촉진하고 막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그네슘과 아연이 그런 역할을 하죠. 여하튼간에 남성의 어떤 운동 능력을 또 촉진시킬 수 있고 이런 테스토스테론의 레벨을 올려줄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의 레벨이 올라가고 마그네슘은 젖산의 에너지 대사를 하고 젖산을 빨리 빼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그네슘은 운동 능력도 상승시켜줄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약간 액티비티를 많이 즐길 수 있는, 그리고 상대적으로 근육이 더 많은 남성에게 더 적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마그네슘은 어, 이런 액티비티랑 운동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근력을 높여주고 그 다음에 근력의 유연성을 증진시켜준다고 합니다. 당연한 거겠죠. 일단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키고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켜주면은 근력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마그네슘은 천연 이완제이기 때문에 경직되어 있는 걸 유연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마그네슘이 운동 능력을 상승시켜주고 근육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는 확실히 알 수 있겠죠. 마그네슘이 그래서 많이 피곤하시고 근육이 뭉치고 그 다음에 뭐 두통이 생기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유가 이겁니다. 근육을 이완시켜 줄 수 있거든요. 오 번, 흡연과 음주를 많이 하시는 비율이 사실 남자가 더 보통 일반적으로 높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심혈관 질환 예방도, 음주로 인한 심혈관 질환 예방도 이제 마그네슘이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켜주고 그 다음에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고 그리고 그 석회화를 예방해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로 어, 당뇨, 혈압, 고지혈증에 다 효과적일 수 있거든요. 그 다음으로 전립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 쪽에서 자, 어, 낙농위원회 측에서 이제 조사한 자료를 논문화 시켜서 나온 그 데이터를 보면은 어, 이만 명 대상 남성을 대상으로 이제 실험을 했고요. 그리고 연구 결과 어, 육백 밀리리터, 그 유제품으로 육백 밀리리터 이상의 칼슘을 섭취한 남성들은 그렇지 않은 남성보다 전립선 암 발병률이 삼십이 퍼센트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어, 칼슘이 과잉이 되면은 몸에서 칼슘이 많으면 비타민 D가 활성도가 좀 낮아지거든요. 왜냐면은 비타민 D 활성도가 낮아져야 체내에 있는 칼슘 흡수, 그러니까 장에서 흡수하는 거를 줄여줄 수 있으니까 그러는 거고, 비타민 D가 낮아지니까 암도 발병률도 올라가는 거죠. 여기서 추론해 볼 수 있는 거는 칼슘의 이제 농도를 낮춰줄 수 있는 거, 그리고 뼈로 보내줄 수 있는 게 마그네슘이잖아요. 그러니까 마그네슘을 채워주면은 전립선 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고, 그리고 특정 논문을 제가 찾아봤는데 거기에서는 칼슘과 마그네슘 비율이 전립선 암 발병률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니까 마그네슘 비율이 높, 낮았을 때 암 발병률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실험 논문이 있더라고요. 전립선 쪽에 암이 뭐 많이 생기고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예방하는 측면에서 칼슘 과잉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런 마그네슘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것뿐만 아니고 이제 석회화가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혈관 석회화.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필수 인자가 마그네슘이거든요. 그러니까 꼭 전립선 암 뿐만 아니고 칼슘 과잉을 몸에서 막기 위해서 마그네슘을 꾸준히 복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어, 좀 그렇지만 발기력. 남성이 발기력에, 그러니까 그, 어, 비아그라를 먹었을 때처럼 그 발기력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뭐 당연한 원리 중에 하나죠. 일 번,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의 농도가 높아질 수 있고, 이 번, 마그네슘은 천연 이완제이자 천연 혈액순환제일 수 있거든요. 혈관을 이완시켜주고, 혈관을 이완시켜주면은 발기할 수 있는 능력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몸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정상적인 어떤 호르몬 대사, 그리고 삼 번, 그 스트레스로 인한 심인성 발기부전도 있잖아요. 그 스트레스를 억눌러 줄 수 있는 게 또 마그네슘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 발기력을 증진시켜 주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마그네슘이고요. 이 마그네슘은 이렇게 뭐 직접적인 이유뿐만 아니고 알 수 없는 측면, 여러 가지 측면에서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 이런 발기력뿐만 아니고 전반적인 건강 측면에서 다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꼭 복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여성분들에게도 꼭 필요하기 때문에 다 드시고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점 한 번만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마그네슘을 얼마나 먹어야 되냐, 이렇게 댓글이 많이 질문이 있어요. 남성분들에게는 보통, 어, 육에서 팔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을 복용하시면 좋은데, 이게 이제 하루 필요 섭취량 기준입니다. 알디에이라는 그 하루 필요 섭취량이죠. 알디에이 값인데, 이거는, 어, 식품으로 얼마나 섭취해야 되냐, 하루에 필수적으로 섭취해야 되냐 이는 값이에요. 보통 남녀 평균 한 사백 밀리리터 정도로 섭취를 평균적으로 하라고 말을 하는데 몸무게별로 좀 상이합니다. 그러면은, 어, 이런 질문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그럼 사백 밀리리터라는 거를 하루에 복용을 하려면 이게 흡수돼, 몸으로 들어왔을 때 흡수된 양이 사백 밀리리터냐 아니면은 복용해야 되는 양이 사백 밀리리터냐, 그렇다면 흡수율을 고려해서 실제 얼마나 먹어야 되냐, 이걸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일단 식품 기준으로 설정되어 있는 용량이 사백 밀리리터고요. 식품에 있는 마그네슘, 그 녹황색 채소에 많이 들어있고 견과류에 들어가 있는 그 마그네슘은 흡수율이 좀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보통 뭐 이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이제 추정을 하고 있는데 정확한 데이터는 없어요.
그랬을 때 사백 밀리리터 정도를 복용했을 때, 어, 필요하다고 하고, 이 식품으로 사백 밀리리터를 섭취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몸에 들어왔을 때 얘는 이십 퍼센트라고 잡으면은 이제 팔십 밀리리터가 들어오는 거겠죠. 그런데 이제 몸에서 필요한 마그네슘 양은 우리가 알지 못해요. 그냥 얼마나 먹어야 된다 이 정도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요약하자면은 사백 밀리리터가 필요하다는 거는 식품을 통해서 섭취하는 거지 우리 몸에 사백 밀리리터가 필요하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 그럼 하루에 사백 밀리리터만 영양제로 보충을 하면 되는데, 이 보충할 때 흡수율을 고려해서 산화마그네슘 같이 흡수율이 낮은 녀석들은 사백 밀리리터를 복용해봤자 얼마 안 들어오니까 더 많이 먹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여쭤보시기도 하고, chelation 마그네슘 같이 흡수율이 높은 거는 사백 밀리리터 이하로 먹어야 되는 게 아닌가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은 굳이 따지자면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사실 그 정도까지 저희가 따져서 뭐 뭔가 몸에 얼마나 뭐가 들어가서 얼마나 잘 작동되고 이걸 뭐 실험 데이터화 시켜놓은 게 없어요. 할 수도 없거든요. 그래서 산화 마그네슘이든 간에 뭐 구연산 마그네슘, 유기산 마그네슘, 뭐 말레인산 마그네슘 같은 거, 혹은 뭐 chelation 마그네슘 같은 거 구분하지 마시고 그냥 하루에 사백 밀리리터 정도를 복용하시면 어느 정도 채워지고요. 의외로 산화 마그네슘 같이 흡수율이 낮은 마그네슘도 채워주면 사백 밀리리터를 복용하면 구연산 마그네슘 사백 밀리리터 먹은 것만큼 효과가 나더라고요. 제가 이 흡수율에 관련된 영상을, 어, 마그네슘 영상을 많이 찍어놨죠. 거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화 마그네슘과 유기산 마그네슘 간의 차이가 없다는 데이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고려하셔가지고 무작정 뭐 사백 밀리리터만 먹는 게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백 밀리리터 정도를 채워주면 어느 정도 결핍 증상들이 채워질 수 있거든요. 그런 점을 좀 유의해 주시면 되고요. 아니, 그렇다면 이런 걸 고려 안 하고 그냥 막 먹어도 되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사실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대부분 영양제에 표기되어 있는 그 하루 필요량 퍼센테이지 이것도 식품 기준으로 이 알디에이 값 기준으로 이제 산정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성분별로 마그네슘 성분별로 하나하나 하나 차별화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를 감안하시고 산화 마그네슘 같은 저렴한 걸 좀 드셨다가 조금 효과가 좀 애매하거나 뭐 설사나 위장장애 같은 부작용이 있으시면 구연산이나 뭐 말레인산 마그네슘 같은 유기산 마그네슘으로 바꾸시고, 좀 더 좋은 거 원하시면 chelation 마그네슘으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아주 댓글로 질문이 많으셔가지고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해요. 그 다음에 비타민 디쓰리를 강조하는 이유는 효과가 명약, 명확하고 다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꼭 챙겨 드시고, 남녀노소 구분은 없지만 남성분들에게 더 필요할 수 있는 이유들을 한번 선정해봤습니다. 마그네슘, 오메가쓰리, 비타민 디쓰리는 평생 복용하시는 걸로 하시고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